Say hello to me. Hi.
왜 늦게 왔어?
F시설 구리 테스트 보고 나쁘지 않게 했어요.
잘했어? 정우는?
저는 잘했어요.
잘했어?
민규보다 잘했어요. 뭔 소리야? 마샤.
다른 친구들 보니까 어때?
저희가 이길 것 같은데요? 뭐가 할래요? 너가 그냥 대답 질문하고 싶은 거. 기분 어때? 좋아. 좋아? 지금 기분 어때? 슈. 어쩔 좋아. 지금 기분 어때? 고체티노 좋았다. 응?
지금 놀 때예요? 아니. 아, 경기 뛸 생각이 없구나, 우리 시우는.
아니.
이거 카메라 놀 생각밖에 없구나.
아니,
그러니까 카메라만 놀 생각인 거구나.
오늘 우리 태국 대회 산시리컵 첫 경기 날입니다. 총 세 팀이서 한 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오늘 그 첫 예선을 치르는 날이죠.
깔끔하게도 정리 잘 해주셨네요.
오늘 정리 잘 해주셨네요.
자, 매니저 오늘 애들 컨디션 좀 어때요?
오늘 컨디션 아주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어제 훈련을 잘 해가지고 몸 상태를 좀 끌어올렸더니만 아이들이 컨디션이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오늘 좀 기대가 됩니다.
아픈 사람은 없지, 막내 코치님?
네, 아픈 사람 없는 것 같아요.
전술은 잘 준비했어요?
네, 뭐 하던 대로 준비한 대로만 하면 뭐 충분히 2승을 거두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
어쨌든 아이들이 와서 잘할 수 있는 환경과 이런 길을 저희가 잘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멋있는 모습, 재밌는 모습을 우리 아이들이 보여줄 준비가 돼 있으니 좀 재밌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혹시 대회 뛰고 오셨나요?
네?
땀을 너무 많이 흘리시는 분. 긴장하셨어요?
런마, 런마. 엄청 더워요, 날씨가 더워서 변수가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뭐 똑같은 환경이고 똑같은 조건이기 때문에 충분히 또 아이들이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.
네.
믿나요?
믿습니다.
11
드림!
아침이라서 저 텐션 같은데.
1,
분,
네.
림!
네, 가보실까요?
네.
Let's go!
갑시다.
경기가 전후반 해서 20분밖에 안 된단 말이야. 그렇지? 네. 그러면 절대 돌아서지 못하게 압박 다 해야 된다. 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했는데 급할 필요는 있어 없어? 없어요. 자, 그리고 오프사이드가 있어 없어? 없어요. 그러면 사이드 측면에 들어가는 선수들은 자, 미리 들어가야 된다. 똑같아. 어려운 건 없어. 이 전술적인 거는 크게 얘기할 게 없어. 지금은 너희들이 판단하고 너희들이 선택하기 때문에 축구는 뭐야? 골을 넣는 싸움이야. 어떻게 해서라든지 너네가 골을 넣을 수 있게끔 플레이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.
어제 골 뺏기면 어떻게 하라 했어? 다시 뺏어오면 돼, 알겠지? 네. 그것만 집중하고.
이제 축구화 끈 묶고 나가는 순간부터 딱 집중하고 들어오자, 알겠지?
네! 준비됐지? 네!
ไลเอสสมุทรปราการอะคาเดมี่อยู่3-0
3 ไง9 ลูกนะ9 3เลยถ้าเทปสีดำได้นะ
ครับก็ สำหรับเสรีอนุ ครับก็สำหรับเสรีอนุนะครับก็ยังอีกมีหนึ่งนัดนะครับโค้ชป่านะครับไม่ต้องเสียใจนะครับ
อันดับที่2เล่นดี
นี่ตัวสำรอง นี่ตัวสำรองนะ นี่ตัวจริงเบอร์ 10 เบอร์ 10เล่นลูกแก้วอยู่นะ ตัวจริง
야, MOM. 마미가.
왜 울어?
제가 해드릴게요.
와, 여기 난리 났네?